안녕하세요. 자, 냉각수 쪽 제가 해보겠습니다. 자, 냉각수. 제가 이제 알리에서 이 냉각수 비중계를 샀습니다. 자, 냉각수 비중계를 산 이유가 제 냉각수를 이제 교체하려고, 제가 이번에 냉각수를 교체할 겁니다. 네, 냉각수를 교체를 하려고 비중계를 샀습니다. 이 냉각수 이 비중계는 부동액 비중계고요. 이 부동액을 넣는 이유는 겨울에 저희는 대한민국은 사계절이죠. 사계절인데 영하 마이너스 30도까지 내려갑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35도에서 마이너스 40도까지, 영하 마이너스 40도까지 얼지 말으라고 냉각수 부동액을 넣어줘요. 그래서 부동액을 마이너스 한 40도 정도로 맞추려고 합니다. 지금 제 것은 마이너스 40도로 맞춰져 있는데요. 순정 상태에서 제가 냉각수 첨가제를 넣었어요. 그래서 냉각수 첨가제 때문에 마이너스 5도 더 낮게 된 것 같습니다. 대부분 마이너스 35도로 된 것 같은데 제 것은 마이너스 45도입니다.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냉각수 비중. 그래서 일단은 냉각수 뚜껑을 열고요. 뚜껑 열 때는 1시간 뒤에 하십시오. 그리고 천천히 열으세요. 그리고 압력이 있습니다. 압력 위험하니까 조심히 여시고요. 저는 이게 지금 한 4시간 정도 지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냉각수가 식었습니다. 냉각수가 다 식어서 지금 막 빨리빨리 열었고요. 자, 냉각수 이제 체크를 할 텐데 이게 지금 알리에서 산 겁니다. 알리. 네, 알리에서 저렴하게 얘가 7,500원, 8,000원 정도. 8,000원으로 잡겠습니다. 환율이 있기 때문에 뭐 8,000원 정도, <coughs> 8,000원 정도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이 알리 제품에는 이 스포일러가 같이 옵니다. 그래서 쭉 빨아들여서 여기에다가 한 방울 묻혀 볼게요. 자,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으니까 스포일러에서 쭉 짜가지고 여기서 제가 한 방울, 두 방울 좀 많이 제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. 자, 덮어주고 이렇게 딱 덮어주고요. 이제 눈으로 확인하시면 돼요. 자, 눈으로 형광등이나 햇빛, 네, 형광등이나 햇빛 있는 대로 비추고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는데, 제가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것은 뭐 중요한 것이 햇빛이나 불빛, 형광등 있는데 그쪽에다 대고 이 냉각수 비중 영하 몇 도인지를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 동영상으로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동영상으로 해서 네, 불빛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가 이제 테스트 했는데 잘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이 렌즈 부분을 이 카메라에다가 제가 이렇게 쭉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카메라에다가 잘 맞춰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조명하고 차차차차 나왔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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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네, 보시면은 마이너스 38도, 40도, 마이너스 40도죠, 거의. 네, 마이너스 한 40도 정도 됩니다. 지금 마이너스 38도, 마이너스 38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지금 냉각수가 가운데 부분 보이시죠? 가운데 부분. 자, 가운데 부분에, 자, 오른쪽 왼쪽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는 이더라인, 왼쪽은 프로필라인. 이게 뭐, 오른쪽 왼쪽 뭐 잘 모르겠어요. 뭐가 그 이야기하는 것은. 그래서 보시면은 냉각수 이 부동액, 아이고, 틀어졌다. 부동액, 이게 렌즈에다 받치다 보니까 이게 어렵습니다. 됐다. 자, 보시면 마이너스 40도 정도 됩니다. 38도에서 마이너스 40도 사이 가운데 있고요. 제 것은 워셔액도 온도 체크가 되고 부동, 뭐라 하죠? 배터리, 예, 배터리 용액 안에 있는 그 배터리도 용액에 있는 그 전해질도 체크가 되는 겁니다. 지금은 냉각수 부동액 체크가 되고 있는 거고요. 예, 마이너스 30도, 마이너스 38도 이렇게 지금 됐습니다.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렌즈에다가 꽉 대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조명에다가 비춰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마이너스 40도 정도로 지금 냉각수 이제 교환하게 되면 마이너스 한 40도 정도로 제가 교환할 예정입니다. 지금 이 상태 정도로 제가 냉각수 비중을, 예, 어느 시점이죠. 지금 마이너스 38도, 40도가 넘으면 이제 언다 이거죠. 얼면은 큰일 나죠. 냉각수 부동액. 그래서 마이너스 38도에서 40도가 넘으면 이제 얼게 되는 그 어는 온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냉각수 우리 대한민국은 마이너스 35도 이상으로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원도 온도가 마이너스 올해 2024년도 최저 기온이 마이너스 28.5도인가 됐었죠. 거의 마이너스 30도까지 육박했으니까 제 생각에는 냉각수 온도는 마이너스 35도, 마이너스 35도 이상으로, 마이너스 35도, 마이너스 40도 정도로 이렇게 그 냉각수 온도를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부동액 온도입니다. 부동액 온도를, 부동액 비중을, 네, 부동액 온도 비중은 마이너스 38도에서 마이너스 40도, 이게 마이너스 35도 이상, 네, 마이너스 35도 이상, 마이너스 40도 정도로 이렇게 그 냉각수 부동액 비중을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는 자가정비를 하니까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
그냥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, 일반 분들, 차주분들은 냉각수 교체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냉각수 교체만 제가 이제 보려고 조명을 좀 이렇게 했고요. 자, 이제 마무리를 하고 냉각수 쪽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제 생각에는 냉각수는 부동액은, 자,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의 부동액 교환 주기, 트랙스크로스오버 냉각수 교환 주기는 그렇게 깁니다. 그렇게 <laughs> 많이 깁니다. 길어요. 이제 다 했기 때문에 제가 닦아주겠습니다. 뭐 심심하니까 한번 제가 워시액도 한번, 워시액은 그거나? 안 나오고, 내가 워시액 어떻게 못 하겠구나. 이거 워시액 가져올 건데, 집에서. 아이고, 여가 없네. 워시액은 안 되겠다. 워시액은 너무 깊이 있어서. 저기 뭐야. 길다란 게 뭐가 있지? 해볼까? 네, 그래서 냉각수 부동액 교환 주기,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의 냉각수 교환 주기는 매뉴얼상에는 24만 킬로입니다. 24만 킬로까지는 보충하면서 타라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5년에 한 번 정도 아니면은 10만 킬로에서 12만 킬로 사이에는 냉각수는 한 번 정도 한 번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폐차 때까지 타기 뭐 좀 오래 타신 분들은 냉각수는 제 생각에는 5년에서 10년 사이에 냉각수는 한 번 정도는 교환해 주시고 그다음 폐차할 때까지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은 12만 킬로 정도 되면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매뉴얼상에 있는 24만 킬로까지 냉각수를 타시는 것은 조금 좀 모험이라고 좀 생각은 듭니다. 이제 자가정비하면서 좀 이렇게 보면서 느낀 점이, 일단 모든 오일류 교환 주기는 조금씩 매뉴얼상에 나와 있는, 설명서에 나와 있는 교환 주기보다는 좀 더 빨리 교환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엔진 오일을 제가 매뉴얼대로 교환을 했는데 생각보다 안 좋았거든요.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냉각수도 마찬가지로 인터넷이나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보더라도 매뉴얼대로 24만 킬로까지 그 냉각수를 교환하지 않고 타는 것은 좀 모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듣고 있습니다. 아니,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실질적으로는 매뉴얼대로 하는 것도 좋지만 좀 더 일찍 교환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알리 제품이고요. 아주 좋네요. 그 불량품이 와서 제가 다시 구입했는데 8,000원짜리 치고는 좋습니다. 저는 이제 냉각수를 교환을 할 거고요. 그때 이제 이 비중계로 마이너스 40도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. 마이너스 40도 이 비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맞추는 어떤 공구가 이게 장비가 없었어요. 그런데 마침 이게 있어가지고 저렴한 거 샀는데 불량이 나서 다시 그냥 좀 확실한 걸로 제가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좋네요. 지금은 제 냉각수 부동액 비중은 -40도 정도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